안녕하세요. 여러분, 콘칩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발로란트를 해볼 건데 제가 요즘 아니 한반년 동안 심한 슬럼프에 걸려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다이아였지만 실력이 풀따기가 되어버려서 진짜 플래티넘에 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좀 변화가 필요한 것 같아서 조준선을 한번 바꿔보고 게임을 해볼 건데 바로 춘춘님의 점 조준선입니다. 그럼 슬럼프가 풀리게 될지 봅시다. 먼저 맵은 바인드이고 구간은 풀다 구간입니다. 1라운드에는 A사이트에 가는 것 같군요. 같이 진입해 줍시다. 근데 위에 Z가 보이죠? 뭔가 연막치고 안에 계속 있을 것 같네요. 와, 정말이군요. 그럼 이제 사이트를 대부분 먹었는데 좀 적들이 정신을 못 차리게 트리플 뒤에 숨어줍시다. 자, 그럼 이렇게 피닉스 같은 친구들이 나오죠. 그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이지까지 덤으로 잡아줍시다. 그럼 이제 바이퍼만 남았는데 오멘이 싸늘한 시체가 되었네요.
디디디디 에이쇼 에이쇼.
복수를 하러 갑시다.
머리 머리 월샷 머리.
아, 이걸 못 먹네. 암튼 2라운드입니다. 팀원들과 함께 B사이트에 진입해 줄게요. 이번에도 피닉스 친구가 있네요. 너무 달달해. 그리고 갑자기 자신감이 붙었는지 전진을 하네요. 이번에도 세이지를 잡았네요. 데자뷰인가? 아, 뇌절을 해버렸네요. 그래도 팀원들이 잘해줬네요. 이번에도 B사이트인데 왜 이렇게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야, CT 둘, CT 오멘 세이지. 격자도 있어.
그래도 한 명은 잡고 죽네요.
까비.
좀 아쉽네. 그리고 한참의 세월이 흘러 다시 A사이트로 갈 겁니다. 오, 좀 잘 쐈네요. 그럼 이번에는 램프를 먹어볼 겁니다. 와, 너무 달아. 나머진 팀원들이 해주겠지. 아, 역시 믿고 있었다고. 그리고 어느덧 라운드는 7대2. 이번에도 A사이트로 향하네요. 아니, 이게 뭐야. 달달하네요. 그럼 레이지를 따라 저도 들어가 줄게요. 그리고 한참이 흘러 심심했는지 헤븐을 쬐어요. 근데 불쌍한 제트 친구가 있네요. 아, 더 불쌍해졌네요.
그리고 이런 상황이 되었는데 이건 빠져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빠져서 램프 나오는 것만 봐줄게요. 달달. 그리고 후반 넘어오고 한 라운드 지났더니 상대가 서렌을 쳤네요. 와, 이겼다. 그럼 이번 판 우리 팀과 상대팀의 tier를 한번 확인해보죠. 오, 생각보다 큐가 높았네요. 암튼 오늘은 춘춘님의 조준선을 써서 슬럼프를 정말 오랜만에 풀어보았는데요. 진짜 반년 만에 이 정도 실력이 나와서 너무 행복하네요. 솔직히 하루 전까지만 해도 실력이 리을이응 골드였음. 암튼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이만 가볼게요. 유바.